할렐루야.
아멘.
판교 꿈꾸는 교회에서 실시한 제팔백사십일 차 평신도 세미나에 참석한 후에 간증하게 된 김영기 형제입니다. 지난주일 점심시간에 목사님이 저에게 다가오더니 간증하라고 하길래 도대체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엄두가 나지 않아 거절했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껏 와이프 따라 교회 왔고 와이프가 이것 하라고 하면 이것 하고 저것 하라고 하면 저거 했듯이 생명의 삶 교육도 받아야 한다고 해서 받았고 평신도 세미나에 참석해야 한다고 해서 그저 끌려가듯이 참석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주님을 향한 사랑의 깊이도 모자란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희 가족이, 아니 와이프가 지난 교회를 통해 받은 마음의 상처로 인해 한동안 교회를 정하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드리기도 하고 교회를 옮겨다니며 이곳저곳 헤매게 되었고 덕분에 저도 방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내가 온누리 교회에 출석하였고 저 역시 강제로 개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를 이곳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저희가 잘 적응하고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형제자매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온누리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했을 때 가정교회를 준비한다는 말을 듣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예전에 출석했던 교회가 가정교회를 했었지만 이런저런 문제로 인해 성도들이 마음의 상처를 입고 다 흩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온누리 교회에 출석, 계속 출석하는 것이 맞나? 이런 고민이 있었지만 찬양과 설교 말씀이 너무 은혜로웠고 성도님들이 밝은 표정으로 저희를 따뜻하게 반겨주는 모습이 너무 좋아 그런 고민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평신도 세미나를 십 년 전에 참석하였고 이번이 두 번째 참석한 것입니다. 가정교회도 오 년 정도 목원으로 참석한 경험이 있어 목장 모임이나 세미나가 낯설지는 않았습니다. 십 년 전에 세미나에 참석했을 때는 와이프가 교회 가는 것을 불편하지 않게 해줘야 하겠다, 이, 이 정도의 결단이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아내가 교회 가는 것에 불편한 감정을 드러냈고 헌금에 관련해서도 많은 다툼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의 결단으로 충분한 결단이라 생각했습니다.
물론 이번 세미나에서도 목자로 헌신하겠다 이러한 결단은 하지 못했습니다. 아직 저 자신이 신앙이 반듯하게 세워지지 못했고 순종하기보다는 변명의 이유를 찾는 저의 모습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 세미나를 통해 나에게 주신 은혜, 과제가 무엇일까, 앞으로 내 역할은 무엇일까라는 부분에 관해 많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는 공동체 구성원들의 섬김 깊이를 보게 되었는데, 특히나 저희를 섬기는 목자 목녀님의 섬김은 처음부터 끝까지 빈틈없이 대단하였습니다. 저희 가정이 준비가 되고 때가 되면 주님이 알아서 지혜와 은혜로 준비시키고 섬김의 주체로 쓰임받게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때까지는 세네갈 목장에 잘 적응하고 또 다른 사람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이 저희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가족교회로 막 시작되는 세네갈 목장에서 목자 목녀의 섬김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목원들이 잘 돕는다면 행복하고 건강한 목장, 더 나아가 은혜가 충만한 온누리 교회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저 역시 그런 교회를 이루는 일에 조그마한 힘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늘 복 많이 받으십시오.